안녕하세요. 오늘은 금전수, 저희 집에 금전수가 온 지 7개월쯤 됐는데 새싹이 났지 뭐예요. 그래서 이게 며칠 간격으로 한 번씩 새싹 난 거를 지금 올려보고 있는 중이에요. 여러분 집에도 금전수 하나쯤 키우시죠? 근데 우리 하랑이가 자꾸자꾸 자기만 봐달래요. 하랑이 목소리 들어가도 조금 이해해 주세요. 근데 큰 새싹 옆에 이렇게 작은 새싹이 나왔어요. 완전 신기해 죽는 줄. 7개월 만에 새싹이 두 개가 나왔지 뭐예요. 너무 신기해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냥이들도 보지만 이 새싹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계속 계속 보고 있답니다.
하랑, 하랑.
하랑아, 우리 하랑이 엄마 사랑해. 근데 엄마 화초 사랑도 좀 봐줘. <laughs> 당근 하랑이 너를 제일 사랑하지. 오빠의 아들도 우리 하랑이 사랑해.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자란 영상을 올려드릴게요. 제가 신인이라서 화면이 아직 고르지 못한 점 이해해 주세요. 제 친구 말이 새싹 때부터 잎이 넓어지면 키가 안 큰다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이 녀석은 키가 좀 컸거든요. 근데 두 번째 아가야는 나 태어나자마자 잎이 자꾸 자꾸 넓어져요. 키가 안 자라려나 봐요. 부디부디 잘 자라주렴. 금전수. 금전수는 이렇게 불을 그 가정에 그 부자가 되게 해준다는 그런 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집집마다 한 나무씩은 키우는 줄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름도 금전수. 부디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.